네. 오니까 재밌어? 네. 내 생일이라서 훨씬 더 좋아. 2 년만에 왔네. 2년 전에 아빠랑 둘이 왔었는데. 지짜 재밌어? 어. 엄마. 엄마 여기 있는데? 엄마. 왜? 응. 먹방? 뭐라고? 어? 저 메뉴 있는 것도 돼? 여기 얘들아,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. 좋아, 좋아. 아까 좀 밀어라. 아까 조금 움직였어. 조금 움직였어? 봐아좀위 하나, 둘, 셋. 아, 0 5청 펌이 찍었다. 음, 맛있습니다. 맛있어. 응, 어. 나 계속 먹고 싶다. 먹고 있는데 계속 먹고 싶어? <놀림> 시 -시 시작! 생일 축하합니다! 생일 축하합니다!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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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우리 수연이! 수연 생일, 생일 축하해